네, 반갑습니다. 광협보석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 대표 박현철입니다. 아이고, 예, 이건 조금 오늘은 몸에 좀 안 좋은 것들을 많이 가져와 가지고 <laughs> 요새 조금 전에 목이 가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커피를 오늘 좀 먹으면서 가라앉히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이게 가루가 날리니까 요거 꺼야 되겠어요. 잠시. 네, 요거 끄고, 예, 바람이 좀 많이 날리가서 앞에 안 좋은 뼈들을 많이 가져오셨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일단은 네, 이거는 일단 다이아가 아니에요.
예.
자, 이거 왜 다이아가 아닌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이아가 아닌 이유. 자, 다이아가 아닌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여기는 경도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닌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아케이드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요건 아케이드 또는 그 칼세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경도가 약하고 수정 또는 옥 종류예요. 예, 그래서 요런 화산 활동에 있는 거는
예. 아,
아예 지리적으로 다이아가 아니라는 걸 드러내는 거죠.
예, 예, 예,
이해가시죠? 화산 활동에. 그래서 이런 거는 다이아가 아니에요. 간혹 가다가 이제 요런 종류 한번 비슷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하나 보여드리면 한 예를 들어 우리가 데이터가 많으니까 한번 보여드리죠. 자, 요거 보셨죠? 요거.
예,
공룡 모형으로 생긴 거 요거죠. 이게 이제 공룡 머리인데 칼세돈이에요. 아케이드에.
예,
예, 그래서 요런 건데 이거하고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이제 성분이나 이런 건 같은 건데 색깔만 약간 붉은 톤이 있는 거죠.
예,
예, 여기는 그런 주변에 그런 게 많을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해조류가 많겠죠. 예, 여기도 공룡 머리통이네요. 예, 이쪽에 보면 여기 이빨이고, 이빨이 요렇게 생겼어요.
예.
요렇게. 그 눈두덩이고, 요렇게 눈두덩이네요. 정확하게 눈두덩이 맞네요. 요렇게가 딱 이렇게 압착된 거예요. 요거는 이제 뼈고 다이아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케이드인데 뼈가 아케이드로 넘어가는데 다이아가 아닙니다. 아, 좀, 네, 요거 또 몸에 안 좋네요.
아, 제자리 갖다 놔야 돼.
네, 제자리 같아요. 이건 좀 안 좋아요. 이거 말을 많이 하니까 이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한번 볼까요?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자, 보세요. 안 올라오죠.
예.
이거 상당히 안 좋네요.
아,
네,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요. 이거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거는 와, 방사능 약간 그런 냄새 납니다.
아,
네, 조심하세요. 요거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상당히 안 좋아요.
네, 그거는 하니까 확 올라오는데 머리가 확 옵니다.
아,
상당히 안 좋습니다. 방사능 약 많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이 옥이에요.
옥입니까?
네, 이거는 이제 경도가 높지만 강옥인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자, 이거하고 비슷한 걸 알려드릴게요. 이거 비슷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자, 요거 비슷한 거예요. 요거 색깔만 다를 뿐이지 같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성분이에요. 색깔만 이 색깔 그리고 이 색깔 한번 만져보세요. 경도 같은지 아닌지.
아, 무겁게도 이게 더 무겁고, 예,
무겁죠? 근데 얘가 아직 더 가벼운데 얘는 좀 더 무거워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얘가 더 단단하죠. 이게 이제 다이아몬드 원소스인데 원소스예요. 여기 어떤 한 보석 감정원에 서울에 <laughs> 갖고 왔는데 이런 걸 몰라가지고 와, new data다 해가지고 대구 쪽에 왔던 성녀 한 분이 의뢰를 해가지고 아유, 저한테 와가지고 속이 후련하게 답을 다 해줬습니다. 이런 거는 포항의 천지빛깔이죠. 한마디로 세고 셌습니다. 많다는 뜻이에요. 네. 눈, 코, 입이 사라지면서 맨들맨들 안심해. <coughs> 아, 사장님 거 안 좋네요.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제게 아니고 사장님께 지금 이 보시면 굉장히 안 좋아요. 이 보면은 보세요. 그대로 남아있죠. 당연히 안 올라가요. 지금 몸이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보세요. 안 올라가죠. 이런 거는 폐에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안 올라가죠. 이건 아예 안 올라갑니다. 요거는 탄소 함량이 없다는 것이에요. 거의 제로예요. 자, 이제 결론이 났죠. 그거 안에도 뼈예요. 다 뼈이기 때문에 뭐 볼 필요도 없고.
예, 예,
<coughs> 요게도 있습니다. 예, 밑으로 내려놓으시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요런 것은 이제 몸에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저와 관련 반대인 거, 목소리가 가잖아요. 여기 이제 다이아입니다.
아,
요런 거를 만져보시고, 네, 여기 한번 보세요. 자,
따뜻한 데 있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차가운 거 보면 좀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나 봅니다.
영향이 있죠. 다이아몬드는요, 열 전도성에 의해서 빨리 식고 빨리 뜨거워져요.
달고, 아,
네, 들어옵니다. 그래서 비니낌 부익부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세 개 다 합격. 자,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딱 했을 때 다이아 아까 전에 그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다른 게 보세요. 그래서 때처럼 보세요. 이렇게 때처럼 밀려나가, 이 때처럼 밀려나가요. 없잖아요. 요분이 참 신기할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요거 보세요. 여기서 그죠? 얘가 갈렸어요. 요거 갈렸어요. 갈려 나갔잖아요. 여기가. 그러면 얘가 보세요. 때처럼 밀려나가요. 이렇게 묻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물질이 묻은 거기 때문에 요리 요리 이렇게 하면 그것도 없어져요. 이걸 현미경으로 보면 아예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런 특징이 있는 거예요. 다이아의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본 다이아몬드는 아까처럼 어떤 황이나 분진이나 뼈나 이런 게 있으면은 다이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사장님이 갖고 있는 몸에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음, 바로
방사성이 상당히 많고 지금 이제 내가 거리를 떨어져 있으니까 밑으로 내리니까 목이 돌아오잖아요. 약간 먼지 끄고 날리는 거 가라앉히는 건데 머리가 아파요. 그런 겁니다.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 예.
이런 거는 이제 몸에 안 좋으니까 네, 조그만 거라도 한 하루 정도는 또 머리 휴식 쉬어야 돼요. 사장님 이게 이상입니다. 네.